홈메이드 그릿의 윤우, 윤우, 윤우를 서우 넣었고요.
홈메이드 그릿의 싸우입니다. 예, 여기 싸우입니다.
예, 아무튼 이번 시간에 라이벌 또 해볼 건데,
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와요.
예?
무슨 손님인가요?
손님 와요? 손님이 오나요?
아니, 일단 다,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도 와요. 맞죠?
그렇겠죠? 올 수도 있는데, 아니, 안 와서 오요. 안 와요.
어, 그래?
저희 둘이 하는 건데 서우가 약속을 잘못 생각해가지고, 음.
들어간다.
아니, 오랜만에 아레나 좀 가자.
차원 좀 가.
오랜만에 아레나, 오랜만에 아레나. 내가 강제로 해줬어.
자,
아, 아레나에서 이 조합이 최고인데.
잠깐만.
육, 오, 사, 삼. 야, 니 왜 이렇게 무서운 무기만 쓰냐? 아, 잠만, 나 잘못 썼다. 어디 있어? 아, 잠만, 나 또 잘못 썼다. 아, 이번에 또 잘못 썼다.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서 다시.
예, 양말. 오, 한 번. 아니. 내 방은 보지 마.
너 왜 이쪽에 있어?
아니, 얼피지는 쓰지 마.
아, 저 버려진 게 무기가 아니라 저는 좋은 무기.
뭐, 뭐야. 나 애기 소리다. 오, 맞았다.
야!
정말 나 쏘려고 했는데 나.
야! 야, 야, 나의 미니건, 미니, 미니건, 미니, 미니 해요, 미니, 미니건, 아바 미니건, 아바 미나리, 바다 미나리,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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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.
나도 뭐,
아니, 나 왜 빨간 옷? 나는 색감 있다, 오빠.
나 딱 맞춘다. 여기 있어.
아니.
어차피 칼이 더 좋은 걸 어떡해. 나 엑스맨이었나? 그래도 저는 활을 잘 쓰게 되었고요. 왜 나갔어, 니?
어? 왜 태준이 없어?
어? 안 한다고. 안 나, 나도 지금 안 놀았는데.
빨리, 어?
응, 나와! 아, 빨리 들어와!
아니, 나, 나 혼자 갈 뻔했어. 오빠 일 레벨 차이 난다, 우리.
아. 어? 뭐야?
내가 뒷방했어.
음, 뒷방에서 이게 좋지.
뒷방에선 역시 근접이지. 오, 잠깐만, 내 피부색이 달라졌어. 시봉시봉.
진짜 몰랐어 나. 잠깐만, 나 마우스가 손에 걸려.
이야, 역시 주먹. 관총, 관총.
역시 이걸 써야 되나? 맞았니?
아니, 안 맞았는데?
맞았네.
어, 진짜 안 맞았어.
나 봤어, 네가 맞은 거.
무서워.
무서워?
응.
네 뒤를 봐봐.
야!
나도 그럼 전투도끼 쌤. 이걸 써야 되겠어.
오빠, 라운드 시작했어. 뒤를 조심해. 오빠야말로 사기야.
음.
미니건 무섭네. 오빠 소리 안 켰잖아. <laughs> 아니, 나도 미니건. 이 드라이기 소리.
내 손이 좀 넓은.
나 이걸 써봤지.
여기서 나의 무기를 써주지.
<laughs> 어, 지켜보고 있어.
어이씨, 어딨어? 너도 가까이 가야지, 어차피.
너 무빙 잘해, 오빠.
이거 무빙 그거 상관없어.
이 나쁜 년, 이제 나쁜 년.
내가 무슨 무기를 쓰는지
이거 뭐야? 얘 왜 칠 데미지밖에 안 되냐?
나 피 없어. 나 피 열다섯 방울 남았어. 뒤를 조심해.
아니, 아닌데?
<laughs>
어.
야! 역시 오빠 목 돌아간.
안 됐어, 맞았어. 오, 잠깐만.
오빠 왜?
근접전?
응, 근접죠.
응?
나 지금 그냥 빡. 어? 오빠 모종삽이야? 너무 나네.
오씨.
이거 뭐 <laughs> 잠깐만. 자, 이렇게.
야, 이번에는 제발, 제발.
음,
라이벌은 늦게 한 사람 맵이 정해지는 법이 있지. 여기선 이거 써야지 좋아.
여기선 이거 써야지. 오빠가 싫어하는 무기로 간다.
오빠도 네가 싫어하는 무기인데?
오빠 저격? 저격은 무빙 잘하면 안 싫어하지.
봤는데, 아, 아쉽다.
<laughs>
아, 보인다, 보인다. 서브 보였다.
또 왜 까지 그게?
아, 또 떨어졌어. 아니야, 내 화면 보지 마.
<laughs>
오빠 네 화면 안 봐. 오빠 화면 보지 마. 윤우 저리 가.
아니,
아니, 오빠 화면.
나 진짜 어머
아니, 보잖아. 아니, 저리 가. 오빠 화면 보잖아.
그런가?
오빠 이쪽에서 충전하면 돼.
그렇지. 다시 푼다. 왜 그랬어요?
뽕 잠깐만.
와, 오빠 왜 이렇게 뭔데?
그만.
잠깐만, 이 판이요. 이 판이요, 이 판. 지금은 오빠 피가 별로 안 남는 게 아이고. 이야! 잠시만요.
난 어디였어?
잠깐만. 잠깐. 세 판만 더 하면 돼요. 이 판만 더.
뒤에 있었다고 한다.
무엇을 무슨
뒤에
왜 안
언제가는 가.
잠깐만요. 이 판이요. 이 판 아직 안 끝났. 자. 와!
응? 야, 구상 쓰는.
아니, 나 구상술려 했을 때마다 오빠가 맨날 공격하는 거야, 오빠.
나와, 얼른.
아, 이거 내 시크릿야.
잠깐만요. 일 판이요, 일 판. 한 판인가? 지면 한 판. 이기면 네 판.
뭐 하세요?
나와라, 일 분 안에 안 끄면 강제로 종료할 거야.
아니, 그! 아, 정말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아, 내가 질까?
음, 떨어지는 척해. 아니,
<laughs>
아니, 계속 이렇게 하지 말고 오빠 손 조용히 좀 줘. 아니, 치?
음.
응. 아니, 제발. 아니야, 제발.
<laughs> 아, 왜? 무빙을 해야지. 무빙 좀 하자, 나.
아니, 제발.
나 너무 몸이 근질근질해. 무빙 좀 하자.
안 되겠어. 다 그냥 근접전으로 붙어버려야 돼. 아니, 제발. 오예, 이겼다. 이제 끝났어요. 끝났어요.
네. 아니, 아니, 아니.
안녕.
자, 이렇게 라이벌을 해봤습니다.
안녕, 안녕.
안녕.